억울해서 제보합니다. 저는 정글 카직스였습니다. 초반에 상대 정글 녹턴이 bottom에 턴 써서 사고가 났고 미드에 턴까지 쓰면서 이득을 봤습니다. 저는 어쩔 수 없이 상대 카정하면서 top갱을 했죠. 먹을 게 없는 녹턴이 제 블루 먹으려고 오길래 녹턴이 이 블루까지 먹으면 초반에 너무 격차가 벌어지니까 라이너들을 불렀습니다. 하필 top mid 라인이 박히고 있었지만 이 턴만 녹턴 못 먹게 밀어내면 녹턴 leveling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어서 불렀는데 블라디는 대충 곁눈질만 하고 가버리고 미드도 라인 박혀서 저 때문에 손해가 크다면서 제 탓을 하는 거예요. 솔직히 라인 조금 버리더라도 녹턴 이 블루 못 먹게 했으면 녹턴 끝인데 냉철한 분석과 재판 부탁드립니다.
초반 동선 및 백업에 대한 이슈군요. 각 변호인 측 주장 들어보겠습니다.
미드 감수성 존나 터지는 사건이네. 정글러 새끼들은 왜 맨날 라인 상황 보지도 않고 지원 핑 쳐 찍어대는지 모르겠네. 라이너를 위해서 정글러가 있는 거지 제이의 도구 새끼가 어딜 라이너들을 오라마라 하는지. 십팔 라인 다 박히는데 도구 새끼 블루 하나 먹여주려고 라이너들이 똥꼬쇼 해야 하는 구조가 맞는 건가요, 판사님?
정글이 게임 흐름을 제일 잘 읽는 포지션인데 라인에 처박혀서 일 대일만 하는 등신쪼다 같은 새끼들이 정글을 무시해버리네. 그래, 평소 같았으면 mid top 라인 박히니까 불러주는 게 맞지만 이 상황은 녹턴이 bottom mid에서 턴 낭비해가지고 지캠프 다 털려서 딱 한 턴만 더 봐줬으면 녹턴 인생 끝나서 그 후에 지들이 편하게 게임할 수 있는 건데 흐름도 못 읽으면서 뭔 반박들을 처하는 건지 찌.
양측 의견 잘 들었습니다. 카직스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녹턴의 턴을 bottom과 미드가 빨아주는 동안 카직스도 카정과 top갱을 성공하면서 턴을 썼습니다. 블라디가 라인이 박히는데도 블루를 한번 들려주고 피즈도 웨이브가 이쁘지 않은 상황에 니코 상대로 힘들어서 육 렙 전까지 프리징 당할 수도 있는 상황에 도와주러 왔죠. 하지만 그런 손해들을 감수하면서까지 카직스 하나 키우는 게 팀적으로 이득으로 보긴 어렵습니다. 카직스를 안 봐주는 건 마이너스 일의 손해인데 top mid가 백업을 오는 건 마이너스 이의 손해가 됩니다. 카직스를 봐달라고 했던 근거들을 보면 녹턴을 망칠 수 있고 니코도 집턴을 잡아서 머릿수가 앞서고 녹턴도 다른데 턴을 썼고 등의 말들은 감정적으로는 이해가 되나 객관적인 손해 득실을 따지면 결국 라이너 손해가 전체적으로 더 크기 때문에 카직스의 주장은 욕심이 과했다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. 베스트는 카직스가 녹턴을 밀어낸 시점에서 이때 집을 찍어서 톱날 단검을 사와서 그 후 상황에 맞게 대처하는 것이 좋은 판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무리한 라이너 지원 요청으로 인해 손해를 끼친 카직스 과실 팔. 아무리 카직스가 오라고 했다고 해도 블라디미르가 라인을 받으러 간 것처럼 피즈도 흔들리지 말고 안 왔어야 했는데 피즈가 온 것도 과실로 인정하여 과실 이, 팔 대 이로 카직스에게 이십 년형을 선고하고 피즈에게 삼 년형을 선고합니다.
누가 잘못했는지 모르겠거나 억울한 사연을 듣고 판결해주는 롤랙박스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.